네, 형사님.
아줌마 대단해. 살인사건 맞아. 시아버지가 범인이야.
에? 시아버지가 범인이라고요?
몰랐어? 알고 있는 줄 알았는데. 박사도 별거 아니구만.
아, 시아버지는 아닌데.
할아버지 맞아.
제가 죽였습니다.
그리고 아줌마가 좋아하는 증거 많이 나왔잖아. 창틀에서 지문 나왔지, 차 안에서 혈흔 나왔지. 차도 시아버지 거지. 자수까지 했는데? 아줌마가 좋아하는 백 퍼센트구만 뭐.
지금 경찰서죠. 네, 내가 갈게요. 내가 진범 밝힐게요.
금방 잡혔다고요, 진범. 신경 끄시고 밥이나 하세요. 응?
형사님. 형사님. 아우, 할아버지 아닌데.
저녁하다 말고 어디 가게요?
아, 저, 저녁을 하다 보니까 청양고추가 없어서요. 아가씨 매운 거 좋아하잖아요. 된장찌개에 송송 썰어넣고 먹으면 얼마나 맛있을까요?
그러게요. 난 된장찌개 청양고추 없으면 먹기 싫더라.
있었구나.
내가 늘 사다 놓잖아요. 언니가 자꾸 까먹어서.
그랬지 참. 아, 호박. 호박 안 사왔다.
나 호박죽 싫어하는데.
어머니가 좋아하시는데.
그럼 내가 갔다 올게요.
아, 분리수거 날이네.
참! 나가는 김에 이것도. 고마울 거 없어요. 어차피 나가는 길인데요, 뭐. 예. 예. 쟤한테 용돈 줬냐? 쟤 왜 저래?
그러니까요. 아, 왜 저런데요?